다들 내가 뭐 좀 하려면 깔보고 말이야. 복수라느니 가족을 지키고 싶다느니 고양이를 구하겠다느니 어쩌고 저쩌고. 다들 대단하신 꿈이 있어서 거쳐오시겠어. 그럼 꿈 배틀 떠보자고. 꿈 배틀. 내가 네 새끼를 개처럼 죽여버리면 말이야, 네 년의 꿈 가슴 쪼물딱보다 못한 거다.
지저대는 게 깜찍한걸? 쬐끄만 강아지일수록 마구 지저대지. 마마마마! 좋아, 내가 잡아먹어줄게!
<laughs> 오냐, 나한테 꿈 배틀로 이기면 말이야!
어. 잘 먹겠습니다.
콩.
어, 알아.
이 녀석은 거머리의 악마로구나. 삼켜버려도 되겠나? 좋아.